가냐고? 벙어리니까 말 안 하고 가지.
이거 얼마큼 넣어요?
에이, 그건 이게 맞춰야죠.
그냥 먹어도 되고?
예.
이거는 왜 줘? 이것도 넣는 거예요?
아유, 이건 넣지 마요. 고염 큰일 나요.
그럼 뭐?
근데 이거는 근데 이건 왜 줬어 그럼?
폭발돼요, 폭발. 뻥 터져. 아이, 그건 가만 계세요.
<laughs> 말이 많어. 그냥 먹으면 되지. <laughs> 맛있어?
짭짤하네.
짭짤하네?
설탕 좀 넣어.
설탕을 좀 넣어야 돼?
야, 방법.
약탕 제대로 먹네.
커피 뜨끈뜨끈하게 한 잔.
에이, 뭘 커피를 한 잔.
여기 빨리 해.
그냥 또 서비스를 받고 이게.
우리 신랑을 만나죠.
음.
아, 이거 찍어 먹으라고?
<laughs> 달걀 주지. 아.
익은 거 이거
아, 왜 저래 오늘?
아이고. 어, 진짜 언제 나갔어?
야, 몰라.
어, 철무제. 못 봤어?
그만 그만.
어, 언제 나갔노, 진짜로? 나도 못 봤어, 나갔는지.
내가 퇴근 써서 주는 거야.
아이고, 무시해.